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박사들이 돌아간 뒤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내가 너에게 일러줄 때까지 거기에 있어라. 헤로데가 아기를 찾아 없애버리려고 한다. 요셉은 일어나 밤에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가서 헤로데가 죽을 때까지 거기에 있었다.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내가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내, 불러내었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그리 된 것이다. 헤로데가 죽자 꿈에 주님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하였다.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거라. 아기의 목숨을 노리던 자들이 죽었다. 요셉은 일어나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갔다. 그러나 아르켈라우스가 아버지 헤로데를 이어 유다를 다스린다는 말을 듣고 그곳으로 가기를 두려워하였다. 그러다가 꿈의 지시를 받고 갈릴리아 지방으로 떠나 나자렛이라고 하는 고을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 이로써 예언자를 통하여 그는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옆 사람하고도 인사하시고, 네. 엊그저께 뵌 것 같은데, 그렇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 나한테만 인사하지 마시고 다시 메리 크리스마스.
옆 사람한테도 인사하시고 뒷 사람한테도 인사하시고. 네, 성탄의 거룩한 축제 기간입니다. 어, 우선은 판공성사 못 보신 분들은 뭐 저희 계속 성사 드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성사 보셔요. 아셨죠? 네, 음, 차고 넘치도록 보석을 두둑히 챙겨드릴 테니까, 네, 아, 보석이 이렇게 많아도 되냐라고 싶을 정도로 처음에 와서 우리들이 그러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한 마음으로, 왜냐면 좀 촉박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사는요, 나를 준비시키는 것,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느님 안에서 나 기쁘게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겠다는 새로운 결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coughs> 예, 먼저 지난 <coughs> 성탄 때 죄송한 말씀 또 이렇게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어르신들하고 아이들 선물 이렇게 챙겨드렸는데 못 받으신 분도 계시죠? 그쵸? 너무 죄송해요. 예. 사실은 작년에 한 스물, 이백사십 개, 이백오십 개 정도 이렇게, 어, 선물이 배포가 됐었어요. 그래서, 아, 그 정도 우리 신자들 챙겨드리면 좋겠다. 그런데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육십구 세는 잉크를 하라고 그랬는데, 아우, 누가 쌍 잉크를 하고 막 그러셔갖고, 봉사자들도 그냥 편안하게 나눠드리기도 했지만, 어, 작년 성탄 대비 백이십 명 정도가 신자들이 더 많이 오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좀, 에, 선물을 못 받으신 분들, 어, 계신데, 뭐 다시 챙겨드리기는 좀, 왜냐면 거기 문 닫았대. 그래서 <laughs> 어, 선물을 못 받으신 분들은 하느님의 은총을 받으셨다고 <laughs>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셨나요? 물어볼게요. 산타 할아버지가 있어요, 없어요? 다시 물어볼게요. 산타 할아버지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야지. <laughs> 어, 저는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가, 아, 저는 어렸을 때 산타 할아버지가 그렇게 미웠어. 항상 산타 할아버지는 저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냐 하면 성인전하고 묵주 줬어요. 난 그래서, 아, 상, 산타 할아버지 성당 다닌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laughs> 아니, 맨날 그놈의 산타는 나한테 왔을 때 제가 심지어는 편지까지 썼거든요. 이런 거 저런 거 갖고 싶다고 했는데, 야, 그 순교 성인들에 대한 성인전이라든지 위인전 책 주고요. 그 다음에, 야, 묵주는 왜 줘? 그래갖고 제가 산타 할아버지를 너무 미워했었어요. 아니, 그리고 저는 또 성탄 때는 어렸을 때 초등학교 열 살 첫인성체 하자마자 복사를 시작해서 복사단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맨날 성탄 때는 성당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성탄은 성당에서 미사 봉헌은, 미사 봉헌하는 것, 뭐 이렇게만 생각했었고, 어제 아이들한테, 꼬맹이들한테 물어보니까, 어, 이런 선물 받았고 저런 선물 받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라고.
저도 선물 받았어요. 크리스마스 때, 어, 어느 자매 누군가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어, 소주 두 병, 어, 소, 세로 두 병과 <laughs> 뭐를 이렇게 놓고 가셨길래, 어, 주님, 주님은 저의 마음과 뜻을 헤아려 주셨군요. 어, 산타 할아버지는 살아계시는 분이십니다. <laughs> 라고. 그래요. 어, 성탄, 여러분들, 성탄은요, 예수님의 거룩한 탄생을 의미하지요. 그런데 그날 우리에게 오셨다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께서는 이천 년 전에 우리에게 오셨고, 어, 우리 안에 하느님의 거룩한 영, 또 사랑이라는 삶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는 성탄을, 매년 성탄을 이렇게 축제를 맞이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것, 임마누엘 하느님, 지금 나의 삶에서 나의 모든 것이 되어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하느님 모시는 사람이요, 예수님이 선택받은, 하느님의 귀한 선택을 받은 여러분들이 세상 안에서 당당하게 움츠려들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그렇게 빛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것을 결심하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 지난 시간 얼마나 힘들게 살아오셨어. 올 한 해도 정말 정신없이 살아오셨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특별히 우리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 우리 본당에서 송년 미사를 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어, 감사드리는 거예요. 뭐냐면 지지고 볶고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지친 우리들의 삶이었고 때로는 감사드리고 행복한 시간이지만 그것을 성호경으로 마무리한다면 그 모든 것들이 기도가 되는 것처럼, 어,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하느님께 마지막을, 한 해의 마지막을 하느님 앞에서 주님의 대전에서 주님과 마주 대하면서 이렇게 맞이하고 떠나보낸다라는 것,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은총 막 주어지는데 여러분들 안 오셔도 돼. 아셨죠? 우리 송년 미사 같은 거 그런 거 오지 마세요. 그 남들이 다 받으면 은총 아니잖아. 그렇죠? 절대로 이렇게 열심히 성당에 오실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혹시라도 나 하느님과 함께 주님 올 한 해 정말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당신의 축복이었고 당신의 손길이었으며 당신께서 걸어주신 그 마음을 제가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그런 송년미사 우리 본, 본당에서 봉헌되니까 여러분들은 함부로 은총의 자리에 이렇게 머물러 계시면 안 돼. 아셨죠? 집에서 흥청망청 한 해를 마무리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날 새해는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의무축일이요. 네, 일월 일일은 한 해를 시작하면서 꼭 와야 되는 미사예요. 왜? 예수님하고 같이 안 걸어갈게요? 이제 그만큼 걸었으니까 됐슈. 난 혼자 갈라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연달아 미사가 있지만, 어, 막 오지 마세요. 여러분들 차도 복잡하고 은총의 시간들이 막 이렇게 주어지고 하느님의 성령이 이렇게 막 넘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집에서 널브러져 계시면 돼. 아셨죠? <laughs> 제가 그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 미사 끝나고 여러분들 그냥 휙휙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아이고 집에 가야지. 아이고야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 되겠다. 그냥 이 성탄 팔부 축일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수님 여러분들 꼭 어, 인사하고 가셔. 그리고 그 카톡 그 있잖아, 배경에 꽃 아, 지워버려. 뭐 다른 거 지워버려. 거기에 지금 어디 누가 계셔야 돼? 예수님을 모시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 아무나 가르쳐 줄 수 없는데 이게 성탄 팔부 축제 동안 예수님께 간절하게 예수님을 마주 대하면서 기도를 하면 좋은 일이 있을까 없을까? 왠지 아세요? 모르시죠? 아직 예수님이 어려. 무슨 뜻인지 모르세요? 아직 아기라서 뭘 몰라. 그 말인즉슨 내가 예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느님께 기도를 드릴 때 어떻게 된다? 잘 모르니까 다 들어줄 수도 있어. 이해가 되시죠? 예, 미사 끝나고 여러분들 훌렁훌렁 가지 마시고요. 잠시 아니면 평일 주간에서라도 잠시 예수님 곁에 홀로 머물러 보세요. 주님, 오늘 당신을 마주 대하고 당신의 귀함이 함께 머물러 주심에 감사드리고 이제 저도 저의 영혼도 저의 마음도 당신 곁에 머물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성탄축제 잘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오늘 성가정 축일입니다. 성모님, 요셉성인, 또 예수님께서 이루신 거룩한 가정을 기념하고 우리 모두가, 우리 가정이 하느님의 거룩한 성가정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교회가 이렇게 표방하고 있는데요. 그래요. 아이들한테 어제 또 물어봤어요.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어. 참 결정하기 <laughs> 어려운 순간이 뭐냐 하면 짜장면일까? 짬뽕일까? 삼겹살일까? 돼지갈비일까? 양념치킨일까? 후라이드 치킨일까? 여러분들은 그런 결정을 단호하게 내릴 수 있습니까? 네? 이거를 결정하다 보면 요게 좀 생각날 때가 있고, 요거를 결정할 때 보면 요거를 좀 이렇게 약간 그리울 때가 있어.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애들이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네? 아, 그렇게 얘기하네요. 엄빠. <laughs> 애들 똑똑해. 어떤 애들은 눈치를 봐요. 근데 왜냐하면 엄마가 뒤에 앉아 있었거든. 어? 아빠라고 부를까 엄마라고 부를까 했는데 엄빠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요. 성가정 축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가정, 어머니, 아버지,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형제들이 함께 어울리는 이 거룩한 가정. 그런데 사실은요, 이 가정이 되게 중요하기도 하지만 우리를 지치게 하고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는 것도 다 어디야? 철천지 왼수, 예, 왼수 같은 사람은 어디 살아? 남의 집에 살아? 우리 집에 살아?
몰라요? 얘기할 수 없어요? 네. 이게요, 가끔 또, 또 그것도 물어봤어요. 애들한테 어제 내가 이것저것 다, 애들이 제가 신부라고 다 얘기해줘요. 엄마 아빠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 네? 엄마가 이긴대요. 불쌍한 우리 아빠들 모임 따로 합시다, 우리끼리. 예. 근데 한 가지 생각해 봅시다. 부부싸움에서 싸우고 이기면 좋아? 아이고 내가 내 아내를 이겼어. 아이고 내가 내 남편을 이겼어 하고 밖에 나가서 만세를 외칠게요? 아니면 부모와 자식이 서로 갈등이 있어. 그렇다고 해서 그거 꼴보기 싫다고 밉다고 천사집 왼수 막 욕한다고 그건 다 누구한테 누워 침뱉기 아니요? 이게요 참 그렇습니다. 성가정이라는 것이 어렵기도 하지만 중요하기도 하고, 우리 성모님 또 요셉 성인 예수님이 이루신 거룩한 가정, 드라마에서 아니 영화에서 보면 그냥 예수님이 그냥 아게 엄마가 그냥 예수님이 근데 툭 까놓고 한번 이렇게 예수님의 가정을 면밀히 살펴보면 제대로 된 가정이 아니잖아요. 하느님께 봉헌된, 봉헌되었던 여인이었던 성모님, 나이도 어리셨었대. 뭐 오늘날로 따지면 중학교 일 학년 열다섯, 열여섯, 열여섯도 안 되는 나이, 열다섯이 채 되지 않는 그 나이에 예수님을 낳았다는 거 아니요. 내가 물어봤어. 야, 열다섯 살, 열다섯 살 됐는, 열네 살 되는 애들 일어나 보니까 애들이 일어나더만. 아이고, 속 터지더라. 그런 나이에 예수님을 낳으셨어. 예수님이 그냥 보통의 아이요? 하느님의 권능을 품은 아이요. 하느님의 신적인 능력을 가진 아이. 여러분들, 우리, 우리 아이가 귀신의 능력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좋겠어, 안 좋겠어? 엄마가 너무 아이가 예뻐서 아이고 우리 애기야, 아이고 우리 아들 딸 이렇게 안았는데 애가 갑자기 나를 보면서 나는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 것 같아요. 눈이 깊고 막 이렇게 했다면 여러분들 무서울 거예요. 따지고 봅시다. 요셉 성인 목수예요, 목수. 그죠? 근데 문제는 당시에 목수는 일용직이요. 자급자족의 시대요. 개인이 스스로 만드는 시대. 차라리 농부라면 나을지도 모르지만 일이 없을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요. 그 말인즉슨 생활도 어렵고 철 모르는 어머니인데다가 애는 또 보통의 아이가 아니야. 야, 우리는 그것을 성가정이라고 해. 말이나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더라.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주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성모님의 순명, 가브리엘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요셉 성인은 그래요. 모든 것을 받아들여요. 심지어 요셉 성인은 성경에 어디도 제대로 나오지 않아. 이 말인즉슨 요셉 성인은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녹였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요. 그런 곳 안에서 부족함이 많고 결점이 많은 가정일지라도 그래요. 서로 보듬고 응원하고 지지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며 살았다라는 것을 통해서, 아, 다르지만 여러분들 가족이 다 똑같아야 돼? 남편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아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 항상 부부는 같아야 됩니까? 물론 같아야 될, 좋죠. 같은 것이 좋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여기를 똑같이 다 흰색으로 칠해버리면 그건 병원이요. 갖가지 다양함을, 예, 너는 왜 틀려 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인정해주면서 보완해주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아름다운 성가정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해보게 되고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이번 성탄이 조금 힘들었었어요. 저희 집안에 지금 아버님도 병원, 동생도 병원. 아버님도요, 몸이 갑자기 안 좋으셨고 원래 무릎 수술을 받으셔야 되는데 뭐 아, 아시는 분들 계신데 염증 수치가 갑자기 올라가셨어. 독거노인이시잖아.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 퇴원하래요. 지금 당장 염증 수치부터 떨어뜨리고 돌아오라고. 게다가 뭐 통풍? 발이 지금 코끼리 발처럼 돼 있어요. 아우, 환장할 지경이요. 차라리 미리 아프다고 얘기나 하시지. 아우, 속상해. 나 출가 외인 아니요. 네? 나 집 나갔는데 내가 가족 걱정을 할 필요가 있... 내 가족은 여러분들인데 누가 내 부모고 형제 여기 다 있잖아. 어떻게 생각해요, 엄니? <laughs> 엄니 어떻게 생각하셔? 아이고, 환장할 지경이요. 그래갖고 사실 여동생이 있으니까 동생한테 아버지 좀 챙겨라 그랬는데 동생은 또 울고 전화를 왔어. 넌 또 왜 그러냐 그러니까 교통사고 나서 입원했대. 아우, 환장할 지경이요. 그 두 번째예요 벌써. 아, 갈비뼈가 지금 금이 가 있다고 하는데 또 거기다가 아파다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주여 나를 버리시나니까 나도 애를 낳느라고 지금 바빠 죽겠는데! <laughs> 가족이 흔들리니까 제 마음도 지치더라고요. 출가 외인으로 살고 있긴 하지만, 아, 부모님이 저렇고 있다, 아버님이 저러고 있다, 또 여동생이 저러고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출렁출렁 하는 거예요. 아, 그거구나. 진정으로 가정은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도 많지만 우리의 바탕이 되는 것도 맞다라는 거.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절대로 오지 마세요. 특별히 가족 안에 축복을 청하면서 하느님께 마무리 드리는 그런 미사니까 은총받기 위해서 오지 마시오. 아셨죠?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성탄의 진정한 의미가 임마누엘이신 하느님, 주님께서 지금 이 부족한 내 안에 우리 모두에게 당신의 귀한 사랑의 은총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머물러 주신다라는 것. 그리고 그 은총을 통해서 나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 가족들이 서로 힘내면서 서로 손잡아주면서 그렇게 알콩달콩 사랑을 만들어간다라는 것. 오늘 성가정 대축일, 성가정 축일을 맞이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부모로서, 자식으로서, 형제로서 때로는 저에게 힘든 십자가가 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십자가는 구원의 희망이라는 것을 알기에 저의 가정을 이끌어 주소서. 어떤 것이 중심이 아니라 하느님 당신이 우리 가정의 중심으로서 우리 가족 모두가 서로 손잡고 알콩달콩 감사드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안에 머물게 하소서라는 마음으로 오늘 미사 기쁜 마음 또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봉헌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모두 일어서십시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합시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